여러분 안녕하세요. 맹가이버입니다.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인산철 배터리 팩을 사용해서 이십사 볼트 power bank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터리 팩 영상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용할 부품은 십이 볼트 강압회로와 시거 소켓 두 개, 그리고 큐씨 삼 점 영 고속 충전회로, 배터리 잔량 표시기와 엠팔 대전류 단자가 있으며 이십이 밀리미터 엘이디 스위치와 충전용 십칠 밀리미터 삼 피 커넥터, 디씨잭 오 점 오 이 점 일 두 개가 필요합니다. 사용할 케이스는 이일일일 방수 하드 케이스입니다. 먼저 타공할 위치 표시를 위해서 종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여기 부분은 배터리 잔량 표시기와 파워 스위치, 충전 단자가 들어갈 위치입니다. 시거 소켓이 들어갈 위치를 표시합니다. 중심 선을 그어서 위에서부터 이십오 밀리미터와 칠십 밀리미터에 표시를 합니다. 이 부분은 대전류 단자와 큐씨 삼 점 영이 들어갈 위치입니다. 잔량 표시기를 대고 잘라낼 선을 그어줍니다. 드레멜을 사용해서 배터리 용량 표시기가 들어갈 위치를 잘라냅니다.
커터칼을 사용해서 잘려나간 부분을 잘 마감해준 후 잔량 표시기를 끼워줍니다. 드릴을 사용해서 타공할 위치를 뚫어줍니다. 부품 크기에 맞는 스텝 드릴을 사용해서 홀을 넓혀줍니다. 각 부품들을 삽입해서 너트를 꽉 조여줍니다.
부품들을 다 조립했으면 배선을 연결해주고 글루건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배터리를 넣기 전에 배터리 실제 방전량을 측정해 봤습니다. 방전량은 백삼 점 사 암페어로 백 암페어보다 조금 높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배터리 충격 보호를 위해 이브이에이 스폰지 테이프를 밑면에 붙입니다. 배터리 팩을 케이스에 넣어줍니다. 케이스 윗면에도 이브이에이 스폰지 테이프를 붙여서 뚜껑을 닫아주면 power bank가 완성이 됩니다.
십이 볼트 출력용 엘이디 시거 소켓입니다. 전압 표시가 되는 큐씨 삼 점 영 dual 고속 충전회로입니다. 이십사 볼트를 출력하는 대전류 단자대입니다. 적색은 플러스, 검정색은 마이너스를 연결하면 됩니다. 십이 볼트가 출력되는 디씨잭 두 개가 있습니다. 전원 스위치로 십이 볼트 출력을 on off 할 수가 있습니다. 충전 단자에 충전기를 꼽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충전 중에는 적색불이 들어오고 완충 시에는 녹색불이 켜집니다. 전원 버튼을 꺼도 충전은 계속됩니다.